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들으셨죠, 감독님? 네, 된 건가요? 네, 가운데부터 볼게요. 네. 네, 하나, 둘, 셋. 네, 여기 메리 선샤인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이제 왼, 둘, 셋. 네, 배우분들은 이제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카고 이십일 주년에 어, 어, Roxie 하트 역을 맡은 티파니 영입니다. 어, 일단 시카고는 사랑입니다. <laughs> 연습 매일매일 너무나도 즐거웠고 매일 현장에 나올 때마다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너무나도 어, 파이팅이 넘치고 정말 영감을 주는 공간과 장소입니다. 백스테이지에서도 온스테이지에서는 물론 공연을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앞으로 보실 분들은 어, 저희 시카고를 보러 오시게 된다면 어, 에너지를 꼭 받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어, 시카고를 저도 워낙 너무 사랑하는 작품이기 때문에 그만큼 어, 생각도 많이 하고 제 마음을 담아서 준비했는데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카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네, 저는 첫 공연 이제 개막 오프닝 날부터 제가 공연을 안 해도 어, 관객에서 모니, 관객석에서 모니터를 하던지 뒤에서 저도 함께 <laughs> 저희 뒤에서 맨날 하고 있어가지고 어, 파니는 오늘 이 회인가 보다 할 정도로 진짜 계속 하고 있었는데 어, 너무 꿈에 그리던 무대, 무대고 역할이었기 때문에 어, 멤버들부터도 이제 어, 너의 진짜 꿈이었잖아 라는 말로 그 아침을 시작했기 때문에 되게 되게 멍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막상 무대에 올라오기 직전이나 뒤에서 연습할 때는 어, 그동안에 연습하는 동안에 감독님, 연출님 한 분 한 분, 그리고 배우분들 한 분 한 분 덕분에 스토리텔링에 가장 집중하는 어, 능력을 배우게 된 것 같아요. 선배님들 덕분에. 그래서 그동안에는 공연한다면 막 up되고 막 취해 있고 막 그랬던 적이 되게 좀 그동안에 내가 되게 어렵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어, 한 이제 이 회가 끝났지만 매회 어, 스토리텔링을 진심을 다해 하려고 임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어, 저뿐만 아니라 저희 멋진 시카고 배우분들, 팀, 오케스트라, 아티스트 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어, 시카고의 가장 큰 매력이 이제 영어로 표현하자면 one size fits all가 아닌 정말 그 캐릭터, 그 사람한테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캐릭터와 어, 역할들이 가득한 작품인 만큼 어, 다 똑같이 하면 안 된다가 가장 큰 direction이었어요. 그리고 저한테 가장 크게 남을 direction은 연출님께서 어, 너부터 너의 어, Roxie를 최대한 사랑하고 보호해줘야 된다. Roxie가 이렇게 막 당연히 솔직하고 왈가닥한 그런 매력이 있지만 어, 그걸 막 꾸며내서 막 이런 대사를 해야지라고 하면 굉장히 못돼 보이고 좀 꼴보기 싫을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최대한 나의 Roxie를 보호하고 굉장히 휴먼하고 어, 그런 거밖에 모르는 Roxie를 최대한 좀 어, honest하게 표현하고 싶었던 게 가장 큰 포인트였고, 지금도 매일매일 끝나고 대본을 다시 계속 보고 있어요. 이게 볼 때마다 또 다른 거를 어, 느끼고 배우게 되는 게 시카고라는 작품인 것 같아서 그냥 항상 긴장을 놓지 않고 어, 네, 노력 중입니다.
와이티엔의 김상호 기자입니다. 그 티파니 영하고 박건형 씨에게 짧은 질문, 많이 들었을 뻔한 질문 각각 짧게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 티파니 영 씨는 그 걸그룹 하다가 이 뮤지컬에 왔는데 그 왜 왔는지 또는 다시 되돌아갈 생각이 있는지.
저부터 하면 되나요? 일단 네. 안녕하세요. 음, 걸그룹과 뮤지컬을 왔다 갔다 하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전 아직 걸그룹 맞고요. 그리고 어, 뮤지컬을 왔다 갔다라고 하기엔 십 년 전에 Fame이라는 작품을 먼저 했었고요. 그리고 일단 너무 레이블을 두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음악을 하고 뮤지션인데 어, 장르가 다를 뿐이고 어, 계속 계속해서 노력하고 도전하는 마음으로 저는 다양한 스타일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마음이었고, 그리고 그냥 어, 이것만 해야지 이것만 해야지가 아니라 어, 멀티테이너가 요즘에 <laughs> 워낙 또 어, 트렌드 트렌드가 아닌 그냥 triple threat이라는 연기, 노래, 춤을 다 할 수 있는 엔터테이너가 늘 목표였고 어, 앞으로도 걸그룹과 어, 뮤지컬 배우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건형 배우님. 네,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